혈당관리 꿀팁 베스트 쓰리입니다. 사실 꿀도 조심하셔야 해. 체크리스트를 음미해보는데 두어 개 꽂히거든요. 이게 간단한 문제는 아니잖아요. 이런 건 바로 대비해야 되기 때문에 그동안의 리서치를 공유해 볼 건데요. 최대한 효과 좋은 종목부터 골라 나갈게요. 제가 또 이런 것만 찾아다니죠. 빠르게 세 가지만 알아둬도 혈당 스파이크 바로 반격 가능입니다. 우선 깻잎은 녹색 혈액이라고도 하는데요. 혈액과 아주 유사한 분자 구조의 엽록소가 엄청나게 들어있습니다. 그 단군 신화에서도 깻잎과 마늘로 해도 될 뻔했던 건데 녹색 혈액 엽록소를 공급해주면 피가 맑아지면서 혈당 수치 조절에 도움을 줄 수 있는 거죠. 외국 컨텐츠나 논문들은 대부분 케일이나 시금치 얘기들인데요. 저는 뭐 케일 뭐 이런 거 뜻도 모르고요. 영민 슈퍼에 이런 게 어디 있습니까? 깻잎은 케일보다도 비타민 K 함량이 많은데 비타민 K는 췌장의 기능 개선과 인슐린 분비를 돕기 때문에 당뇨 방어에 아주 훌륭합니다. 개인적으로 상추보단 깻잎이기 때문에 장보러 갈 땐 꼭 가져오려고 합니다. 종아리를 좋아하는 박사님들이 꽤 계신데요. 오래 살려면 종아리 주물러라는 책도 있죠. 땀 안 나고 할 수 있는 가장 효율 높은 혈당 운동일 겁니다. 솔레우스 푸시업, 그냥 다리 떨기죠. 근데 이게 연구해서 논문도 낸 박사님도 계셔요. 떨라고요. 달달달. 해밀턴 어른이신데 연구를 보면 혈당이 오십이 퍼센트 더 안정되고 인슐린 필요량도 육십 퍼센트 줄였죠. 전체 근육의 일 퍼센트밖에 안 되는 솔레우스가 큰 근육보다 높은 산소 소비율을 보이기 때문에 괜히 제이의 심장이라는 별명이 있는 게 아닙니다. 걷기나 간헐적 단식보다도 훨씬 혈당 조절과 신진대사 증가에 효과적이라는 평가도 있죠. 다리 떨면 복 나간다? 이건 제가 실험 중입니다. 나가기 전에 나눠드리겠어요. 구독 눌러주시면 뾰롱 반짝하거든요. 이게 제가 나눠드리는 복을 받아가시는 거죠. 여러분이 저의 복이니까요. 주고받고 감사합니다. Thank you. 세 번째는 굉장히 심적으로 안정이 됩니다. 보조제죠. 코르솔산이라는 성분을 기억하면 되는데요. 연구에서 바나바잎 추출 코르솔산이 인슐린의 작용을 모방하고 세포가 포도당을 더 잘 흡수할 수 있도록 도와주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혈액 속의 당 수치를 낮추고 혈당 상승도 억제하는 데 효과적이었다고 합니다. 말 그대로 짭슐린인데 현 시점 혈당 스파이크를 막기에 좋은 성분으로 보이네요. 저는 뭐 영양제 완주를 잘 못해서 이런 낱개 포장을 좋아하긴 합니다.
이 새끼 뭐야?
집이랑 사무실 가방에 일단 분산하고 보이면 먹는 거죠.
ご覧のスポンサーの提供で お送りしました。
여러분도 일단 코르솔산 기억해 두시고 골라서 잡숴보세요. 원래는 위고비가 당뇨 잡으려고 나온 거라고 하죠. 아주 만병통치 느낌을 풍기고 있는데 이거는 저도 다뤄볼게요. 다음 시간에. 우리나라 성인 두 명 중 한 명은 이미 증상이 있고 그 중에서 절반은 증상을 인지하지도 못하고 있답니다. 오십 퍼센트면 지금 옆에 사람 아니면 나일 수도 있다는 건데 일단은 인지는 하고 있어야겠습니다.